가정이 정말로 교회가 돼서 그곳에서도 성경 읽고 말씀 보고 기도하고 늘 깨어있는 이 신앙도 참 귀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 시기에 깨어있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예, 우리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아가서입니다. 아가서 2장입니다. 성경책으로 961쪽입니다. 구약성경 961쪽입니다. 아가서 2장 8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가서 2장 8절에서 마지막 절 17절까지 말씀. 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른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이 피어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데르 산의 노루와 어른 사슴 같을지라.
아멘.
아멘. 아멘. 예, 우리가 이렇게 살다 보면 가장 사랑해야 할 부부끼리도 싸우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대부분의 이 부부싸움의 원인을 보면은 서로 믿지 못해서라고 합니다. 왜 이렇게 서로 믿지 못하냐? 그거는 부부간에 깊은 친밀감이 없어서입니다. 친밀감이 없는 부부는 서로의 사랑을 믿지 못하고 거기서 오해가 생기며 다툼이 생긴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과의 이 친밀감이 없으면 하나님을 제대로 믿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게 되고 결국은 멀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읽은 이 아가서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에 대해서 점점 더 알아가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을 알아감으로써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과 친밀한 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은 그 무엇이든지 다 선하십니다. 옳으십니다. 하나님만이 사랑이십니다를 고백하는 자로 저와 여러분을 만드십니다.
아멘.
아가서에서 이 신부된 이 신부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나는 오빠의 포도원에 있는 노예였는데 내 피부는 게달의 장막같이 두껍고 검은 칙칙하고 나는 흔하디 흔한 그 누구도 주목해 주지 않는 들꽃에 불과했는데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나를 불러주셨으며 나의 이름을 불러주셨으며 그의 왕의 침실까지 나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는 신랑의 향기로 사는 자가 되었고 신랑의 옷을 입었으며 신랑의 아름다움이 나의 아름다움이 되었고 신랑의 힘이 나의 힘이 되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오늘 이 신랑의 고백입니다.
아멘.
이 신부의 고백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님의 옷을 입고 예수님의 향기로 사는 자이며 예수님의 힘으로 사는 자입니다. 이제 신부가 그토록 기다리던 이 신부의 음성이 들립니다. 오늘 8절입니다. 우리 8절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아멘. 지금 신부가 이처럼 고백합니다. 지금 산을 넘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 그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산을 넘고 작은 산을 빨리 달려오는 이 신랑의 목소리를 이 신부가 어떻게 들을 수 있습니까? 지금 산을 넘어오고 있는 이 신랑의 목소리를 신부가 어떻게 들을 수 있습니까? 사랑하면 들을 수 있습니다. 저는 저희 친정 부모님과 같이 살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는 우리 친정 부모님의 그 마음을 압니다. 저를 사랑하는 그 마음을 알고 제가 더 잘 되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압니다. 그 마음을 아니까 그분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저를 향하신 그 마음이 보입니다. 오늘 신부는 산을 넘고 작은 산을 빨리 달려오는 그 신랑의 모습을 지금 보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면, 우리가 정말 사랑하면 말하지 않아도 들을 수 있고 보이지 않아도 볼 수 있는 관계가 되어갑니다. 주님과 우리의 관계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은 지금 우리를 향해서 달려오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산을 넘어서 달려오고 계시기에 주님과 우리의 삶에는 장애물이 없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주님의 이 사랑에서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관계가 바로 주님과 저와 여러분의 관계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송명희 시인이 생각이 났습니다. 송명희 시인은 뇌성마비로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태어나서 울지도 못하고 그 몸조차도 자기 마음대로 가누지 못했습니다. 세상을 원망하면서 죽고 싶었지만 마음대로 죽을 수도 없었습니다. 이 몸뿐만이 아니라 마음과 정신과 영혼도 완전히 망가졌을 때, 완전한 절망 가운데 빠져 있을 때 이 시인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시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송명희 시인의 쓴 시 중에서 나 남이 없는 것 가졌네라는 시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보지 못한 그것을 봤다고 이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시인의 고백이 바로 예수님을 만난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그 찬양 제가 가사를 불러드리는 것보다 한번 부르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우리 가사를 음미하면서 한번 불러보시겠습니다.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다 깨셨네. 아멘. 아멘이십니까?
아멘.
아멘, 아멘. 우리는 남이 보지 못한 것 보는 자이고 남이 듣지 못한 음성을 듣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랑 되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받은 자만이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오늘 신부가 이 신랑의 어떤 모습을 보고 계십니까? 보고 있습니까? 오늘 9절입니다. 9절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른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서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아멘, 아멘. 오늘 신부가 이와 같이 고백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그처럼 사랑스럽고 그처럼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린 사슴은 젊은 사슴처럼 그처럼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신랑 되신 그분이 오셔서 그 내 앞에 짠하고 나타나시는 것이 아니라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고 있다고 오늘 이 신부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 앞에 짠하고 나타나시는 것이 아니라 왜 벽 뒤에 서 계시고 왜 창살 틈으로 우리를 엿보고 계십니까? 하나님은요, 우리를 찾아오실 때 항상 이와 같은 모습으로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십니다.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 아끼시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전 존재를 우리에게 다 드러내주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절대성을 비워야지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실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어디에서 우리를 보고 계십니까? 창살 틈, 깨어진 그 틈에서 저와 여러분을 보고 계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깨어진 심령 그곳에서 저와 여러분을 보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언제 만났는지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흑암 가운데서 우리가 방황하고 있을 때, 깨어진 질그릇 같을 때, 완전한 절망 가운데 있을 때 그곳에서 우리를 찾아와 주셨고 저와 여러분을 만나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당연히 만날 곳에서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당연히 하나님을 기대하는 그곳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대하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주셨습니다. 갈멜산 전투에서 대승을 거둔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호소합니다. 하나님, 모든 선지자가 다 죽었고 이제 나만 남았는데 저들이 내 생명도 죽이려고 지금 찾고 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 여호와의 산에 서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고 나서 이 엘리야가 하나님을 만나는데 열왕기상 19장 11절 이하에 보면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시고 바람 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지진 위에 불이 있으나 그 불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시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은지라. 하나님은 흑암 중에 그 죄인의 자리에, 죽음의 자리에 오십니다. 깨어진 창살 틈에 오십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생명의 자리로, 그 자리를 부활의 자리로 바꿔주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모세를 바위 위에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하나님께서 지나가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손으로 모세를 덮으시고 지나가십니다. 출애굽기 33장 22절 말씀에 보면 내 영광이 지나갈 때 내가 너를 바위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둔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영광이 어디에서 나타나고 있습니까? 바위 틈에서, 그 깨어진 바위 틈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바위 틈에 있을 때는 우리 인생이 가장 어두운 것 같고 가장 절망스러운 때 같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손으로 나를 덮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너무 나와 가까이 있으면 보이지가 않습니다. 제가 이거를 지금 보고 있는데 이게 지금 너무 내 앞에 가까이 있으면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안 보입니다. 내가 가장 어두운 것 같고 하나님이 내 인생에 없는 것 같을 때 그때는 하나님이 나와 가장 가까이 있는 그 순간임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그 하나님의 그 손으로 덮으신 순간이요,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가장 은밀한 곳에 나를 감추신 그 순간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요, 이 신부는 그곳에 계신 모두 보지 못하는 그 신랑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처럼 친밀해지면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 그곳에서 나를 덮고 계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의식하는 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신부가 들은 신랑의 이 음성이 무엇입니까? 10절입니다. 10절 한번 읽읍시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멘. 이 음성은 오늘 술람미 여인에게만 한 음성이 아니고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께서 하시는 음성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야, 나의 어여쁜 자야, 이제 일어나서 나와 함께 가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아멘. 저는 이 음성을요, 제가 가장 절망스러울 때, 하나님 앞에 감히 고개도 들 수 없을 때 이 음성을 들었습니다. 저는 제가 목사 안수를 받고 금방 교회가 개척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역을 다 내려놨습니다. 그런데 3년이 지나도록 아무 사역의 길이 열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동안 하나님은 저에게 무수한 꿈을 주셨습니다. 저는 제가 꾼 꿈을 많은 사람에게 간증했습니다. 그런데 제 일상에서 일어나는 일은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때 제가 얼마나 무기력해졌는지 모릅니다. 저는 생각하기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꿈이 잘못된 것일까? 하나님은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 거는 맞는 걸까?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용하실까? 이런 의심마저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한 수련회에서 그곳에 참여해 볼 것을 권유를 받고 저는 그때 아무 할 일이 없었기 때문에 그 수련회에 참석했습니다. 그런데 차에서 딱 내리고 수련회를 들어가는 그 건물의 입구에 두 사람들이 줄을 쫙 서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가운데로 지나가는데 그 사람들이 그곳에서 박수를 쳐주는 겁니다. 제가 그 가운데를 지나갑니다. 이제 수련회에 참석할 많은 사람들이 그 가운데를 지나가는데 제 마음에 딱 드는 마음이 이 박수가 하나님께서 저에게 쳐주는 박수로 느껴졌습니다. 저는 그 길을 가면서 왈칵 눈물이 났습니다. 아무 말씀도 듣지 않고 그 어떤 것도 한 것도 없는데 눈물이 흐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하나님 앞에 이처럼 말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잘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저는 박수 받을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하나님, 저는 지금 하나님을 위해서 그 어떤 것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제게 하시는 말씀이 그만하면 충분하다. 얘야, 그만하면 충분히 잘하고 있다. 이제 일어나자. 나와 함께 가자. 이런 말씀을 제가 그 순간 들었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만난 곳은 생각지도 않은 곳, 도저히 하나님 앞에서 고개도 들 수 없는 그곳에서 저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 내가 너를 여전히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셨으며 이제는 너가 혼자가 아니고 나와 함께 가자고 제게 손 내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이 감옥에 있을 때 그가 형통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셉은 그 깨어진 틈에서 하나님은 그와 함께 계셨고 하나님과 함께한 요셉은 형통한 자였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은 겨울일 수도 있고 혹독한 비바람이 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겨울이, 그 비바람이 하나님이 만나주시는 순간 여전히 하나님이 나를 가장 사랑하는 그 시간임을 안다면 우리는 그 시간을 감사로 지낼 수 있고 찬양하면서 그 시간을 주님과 함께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바울과 실라는 복음 전하다가 옥에 갇혔습니다. 잘못하다가 옥에 갇힌 것이 아니라 예수 이름 전하다가 옥에 갇혔습니다. 무수한 매를 맞고 감옥 중에서도 가장 깊숙한 감옥, 캄캄한 감옥에 지금 갇혀 있습니다. 온몸은 매를 맞아서 욱신욱신거리고 아픈 캄캄하고 그 손과 발은 차고에 매어 있습니다. 이때 바울과 실라가 그 감옥에서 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한 것이었습니다. 복음 전하다가 옥에 갇히고 무수한 매를 맞았지만 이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여전히 하나님은 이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그 복음 전하는 일을 우리에게 맡겨주시며 예수의 흔적을 갖게 하셨으니 너무나 감사해서 하나님을 그곳에서 찬양했습니다. 이 찬양 소리를 간수들이 듣고 죄인들이 듣고 하나님께서 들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이 가는 길입니다.
아멘.
우리가 가는 길이 비록 비바람이 치고 겨울과 같을지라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찬양하며 비둘기의 노랫소리를 부르며 주님 앞으로 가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12절입니다. 12절. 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아멘. 아멘. 예, 우리는 가시밭의 백합화입니다. 우리는 주님으로 옷 입고 주님만을 바라보는 비둘기의 눈을 가진 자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 그 사랑을 노래하는 자가 바로 신부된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13절입니다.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이 피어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멘, 아멘. 우리가 주님과 온전히 하나가 되는 데는 분명히 무화과 나무의 이 단계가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무화과 나무는 율법을 상징합니다. 제가 아까 제 간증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 저는 지금 아무것도 한 일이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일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무슨 일을 하면 하나님이 나를 칭찬해 주시겠지, 하나님께 내게 복 주시겠지, 율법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러나 율법은 우리의 죄를 알게 하는 것입니다. 율법 앞에 내가 설 때 하나님, 여전히 내가 죄인이군요. 나는 율법을 다 지킬 수 없군요. 내 힘으로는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군요. 율법 앞에 우리가 좌절하는 그 순간, 내가 죄인임을 아는 그 순간 예수님은 그곳에 오십니다. 복음으로 오십니다. 은혜로 오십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 나는 박수 받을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나 같은 죄인이 없습니다. 나 같은 바리새인이 없습니다 했을 때 그곳에서 하나님은 저에게 박수 쳐 주셨으며 이제 일어나서 나와 함께 가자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는 이 무화과 나무의 단계가 있습니다. 내 힘으로 안 됩니다. 좌절하고 넘어지는 그 단계를 넘었으면 포도나무에 꽃이 피고 향기가 발하게 되며 그곳에서 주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야, 나의 어여쁜 자야, 이제 나와 함께 가자.
아멘.
아멘이십니까?
아멘.
죄인된 그 자리, 죽음의 그 자리에서 우리 예수님은 찾아와 주시며 우리를 다시 살려주시고 이제는 내 힘으로 사는 자가 아니라 주님과 하나 된 자, 온전히 예수님으로 옷 입고 신랑의 향기를 발하는 자로 저와 여러분을 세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가는 길에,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가는 길에 작은 여우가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15절입니다. 15절 함께 읽읍시다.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습니다. 아멘. 이 포도원은 농부 되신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더욱더 깨끗하게 해서 포도나무 대신 예수님께 접붙여 주시고 예수님과 온전히 하나 만들어 주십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케 하는 것이 바로 작은 여우입니다. 작은 여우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의 비둘기의 눈을 잃게 합니다. 우리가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면 우리 눈에는 거친 파도만 보입니다. 비바람만 보이고 겨울만 보입니다. 여전히 그 자리에서 넘어지는 우리의 모습만 보이게 됩니다. 작은 여우는 우리에게 속삭하기를 너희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 하나님보다 환경을 바라보게 만들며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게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하기를 우리 포도원에는, 우리 포도나무에는 이미 꽃이 폈습니다. 조금만 기다리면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많은 열매들로 맺혀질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삶을 허무는 작은 여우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 작은 여우를 여러분 어떻게 잡으시겠습니까? 우리 힘으로 잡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 힘으로 그 작은 여우를 잡으려고 하다가는 내가 오히려 더 큰 여우가 될 수 있습니다. 작은 여우를 잡는 방법이 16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16절 한번 읽읍시다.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아멘. 주님과 우리는 오직 하나 되었습니다. 우리가 우리 힘으로 작은 여우를 잡는 것이 아니라 빛 대신 주님을 바라봄으로써 작은 여우를 잡는 것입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깨달은 것은 모든 답은 주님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나오는 이 예배만 잘 참석해도 우리 얼굴에는 빛이 나고 얼굴이 예뻐지고 우리 삶에는 변화가 오고 어둠은 저절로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한 예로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무언가에 중독이 돼 있다면 그 중독을 끊어야지 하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생각을 버리시고 내가 예수님께 집중해야지, 비둘기 같은 눈으로 오직 빛 대신 예수님만 바라봐야지, 예수님께 집중하면 어둠은 저절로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우리가 작은 여우를 잡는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빛 대신 예수님께 집중하면 그 작은 여우는 우리 삶에 머물 곳이 없습니다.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목자십니다. 우리는 주님의 양떼들입니다. 양떼들은 목자 되신 그 주님만 계시면 세상에 두려울 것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이 어디에서 우리에게 먹이고 계십니까? 백합화 가운데서 저와 여러분을 먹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가시밭 가운데 백합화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은 내 주변에 있는 자들, 여전히 나를 찌르는 그 가시나무 같은 그 자들도 주님이 사랑하시는 백합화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사랑하게 됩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품고 그들을 섬기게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아멘. 그곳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게 되고 그것이 바로 우리의 참 양식이 되는 것입니다. 17절 말씀입니다. 17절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델의 산에 노루와 얼음사슴 같을지라. 아멘. 베데르는 베르티에서 유래했습니다. 그 뜻은 자르다, 둘로 쪼개다, 언약을 맺다라는 뜻입니다. 즉 신랑 되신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는 언약으로 맺혀진 관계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쪼개짐으로 그 예수님의 피로 언약을 맺은 관계입니다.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는 이 세상에 그 누구도 끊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죽음도 끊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그 사랑으로 모든 것을 이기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이제 일어나서 나와 함께 가자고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 길은 좁은 길이지만 그 길만이 생명길입니다.
아멘.
생명의 향기를 발하는 길이며 많은 백합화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길입니다.
아멘.
모든 것을 이기시고 우리에게 달려오신 주님의 그 사랑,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사랑으로 주님과 함께 일어나서 천성까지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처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볼품없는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자였는데 주님께서 날마다 우리를 품어주시고 사랑한다 말해주시며 일어나자, 이제는 너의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가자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손 붙잡고 주님 손 안에서 주님 품 안에서 영원토록 그 은혜를 누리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저희들의 삶에 예수의 향기가 펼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